독학 일본어 중급 2, 오늘은 すぎない를 공부해 볼게요. 지금 ない 시리즈 하고 있죠. 자, 이 すぎない도 어떤 동사의 부정형 형태예요. 근데 이걸 더 많이 쓰기 때문에 또 이게 더 쉽기 때문에 이것만 오늘 다룰 거예요. 자, 원래 형태는 過ぎる, 지나치다, 지나가다, 통과하다 여러 가지 뜻이 있기 때문에 다루기가 은근히 까다로워요. 하지만 부정 형태는 굉장히 심플하고 명확하기 때문에 요것부터 배우는 거예요. すぎない. 자, 過ぎる의 뜻을 아니까 すぎない도 유추해 볼 수 있겠죠. 뜻은 뭐뭐에 불과하다. 그리고 이런 해석도 가능해요. 뭐뭐에 지나지 않다. 지나지 않는다. 그런 거죠. 그래서 이 過ぎる가 뭔가 어떤 선을 지나가는, 통과하는, 넘어서는 그런 이미지의 동사이기 때문에 그거의 부정형 すぎない는 지나가지 않는다. 즉 뭐뭐에 불과하다. 이런 식으로 무언가를 한정할 때 쓰시면 돼요. 되게 유용한 표현이에요. 자, 예를 들어서 それは道具に過ぎない. 자, 이 사람이 엄청 헌금을 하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나쁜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한테는 이 모금함이 그저 道具に過ぎない. 사리사욕을 채우는 道具に過ぎない. 이런 상황에서 쓰시면 돼요, 여러분. 한국말에도 있는 개념이죠. それは道具に過ぎない. 그것은 도구에 불과해. 도구에 지나지 않아. 이런 상황에서 도구에서 넘어서지 않는 거. 그냥 도구일 뿐이야. 그렇게 한정을 지을 때 쓰시면 돼요. 아무래도 부정적인 상황에서 쓸 수밖에 없겠죠. 한국어도 마찬가지. すぎない의 원래 형태인 過ぎる의 그 이미지를 생각해 보시면 충분히 유추할 수 있어요. 지나가지 않는 거, 넘어가지 않는 거, 겨우 그것에 불과한 것. 이런 상황에서 쓸 수 있어요. 자, 다시 한번. それはただの噂に過ぎない. 특히 이 過ぎない에 이게 굉장히 자주 붙어요. 물론 우리가 ただ라고 하면 그 공짜, 무료라는 뜻이 먼저 떠오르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過ぎない에 붙일 수도 있어요. 그때는 강조가 돼요. 그리고 주의점은 이 뒤에는 명사를 の로 받아야 돼요. それはただの噂に過ぎない. 만일 ただ가 없으면 그냥 それは噂に過ぎない 해도 돼요. 하지만 ただ를 붙여서 강조해 줄 수도 있어요. 되게 자주 붙기 때문에 연습. それはただの噂に過ぎない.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뭔가 나쁜 얘기를 하니까 아니야, 그거는 우와사일 뿐이야. 이런 거죠. 그것은 그저, 그냥, 단지, 뭐든 좋아요. 소문에 지나지 않아. 이 ただ는 이 すぎない를 강조해준다 그랬어요. 그건 소문에 지나지 않아 라고 해도 되지만 ただ를 넣어서 그저 소문에 지나지 않아. 그냥 소문에 지나지 않아. 단지 소문에 지나지 않아. 이런 식으로 강조해 줄 수 있다는 거. 해석은 뭐든 상관없어요. 그냥 매끄러운 거 선택해 주세요. 자, 다시 한번. 자, 어떤 검은 세력이 있어요. 그걸 느꼈어요. 헉, 뭔가 검은 세력이 있는 것 같다. 하지만 그것은 全体のほんの一部に過ぎません. 좀 무서운 얘기죠? 이 뒤에 더 있는 거예요. 어둠의 세력이. 바깥에 나와 있는 거는 ほんの一部인 거예요. 유추해보세요, 여러분. 全体のほんの一部に過ぎません. 혹은 過ぎないです 할 수도 있겠죠. 자, ほんの一部도 가져가셔야 되는데 一部를 강조할 때 이 ほんの一部라고 해요. 이건 관용적이기 때문에 이 ほん을 따로 생각하시면 안 돼요. 통으로 생각해 주세요. 정말 一部 이런 식의 뉘앙스예요. 해석하면 전체의 극히 일부에 지나지 않아요. 이 一部, 일부 요거는 충분히 알 수 있죠. 근데 요걸 강조해주고 싶으면 ほんの一部, 정말 一部, 즉 극히 一部. 이거는 통으로 가져가시라고 갖고 왔고, 어쨌든 すぎない는 이런 식으로 뜻이 굉장히 명확하기 때문에 별로 어렵지 않았을 거예요. 자, 먼저 만들어 볼게요. 그건 수단에 불과해. 수단에 지나지 않아. 이런 거죠. 그건 수단. それは手段에 불과해. に過ぎない. 굉장히 명확하죠? に過ぎない. 이 조사 조금 주의해 주시고 それは手段に過ぎない. 이렇게. 자, 그건 그 사람 개인의 의견에 지나지 않아요. 그냥 개인의 의견일 뿐이에요. 이런 얘기하고 싶을 때 쓰시면 돼요. 그건 그 사람 それはその人 개인의 의견. 個人の意見.個人 개인이에요. 우리는 개라고 하지만 여기는 個가 붙어요. 그래서 헷갈릴 수 있어요. 너무 다르기 때문에 個人の意見에 지나지 않아요. に過ぎません 혹은 過ぎないです 도 좋고 それはその人個人の意見に過ぎません. 그건 개인의 의견일 뿐이에요. 이런 거죠. 지금은 그저 이상에 불과해. 이 이상이라 함은 이상하다 할 때 그 이상이 아니고 이상, 왜 이상향, 몽상가들이 꿈꾸는 그런 나의 이상, 나의 로망 이런 거죠. 이상. 지금은 현실이 된 게 없기 때문에 그저 이상에 불과해. 이런 얘기예요. 자, 천천히 만들어 볼게요. 지금은 이마와 그저 이상. 자, 여러분 그저가 붙었어요. 없어도 되지만 강조해주고 싶으면 이거를 써야 돼요. 다른 거 말고. 자, 여기까지 만들게요. 이상. 이마와 다다노 리서. 이상, 리서, 리예요. 이가 아니고. 그리고 이 문장 강조하고 싶으면 타다가 붙어야 되겠죠? 근데 명사가 있기 때문에 노로 받았어요. 타다노 리소. 노는 생략할 수 없어요. 있어야 돼요. 에 불과해. 리서니 스기나이. 잘 만드셨나요, 여러분? 이게 없어도 되긴 해요. 이마와 리서니 스기나이. 근데 이 타다를 넣으면 더 강조해서 매끄럽게 만들 수가 있어요. 넣어주시면 또 좋아요. 넣는 경우 많기 때문에 알아두세요. 이마와 타다노 리서니 스기나이. 하지만 난 해낼 거야. 이런 거죠. 나는 그저 아르바이트생에 불과해. 그냥 직역하자면 아르바이트이긴 하지만 아르바이트, 즉 아르바이트생. 난 알바생에 불과해. 근데 내가 어떻게 결정할 수 있겠어? 이런 상황이죠. 나는 그저 아르바이트생. 여기까지 만들게요. 私はただのアルバイト 혹은 그냥 바이토 해도 되고 에 불과해. にすぎない. 잘 만드셨죠, 여러분? 타다가 없어도 되지만 들어가면 너무 좋다는 거. 私はただのアルバイトに過ぎない. 이렇게. 자, 그는 그저 아이에 지나지 않아요. 좀 비하하면서 말할 수도 있겠죠. 걔가 되게 어른스러워 보이지만 사실 그냥 아이야, 애더라 이런 상황에서도 쓸 수 있고. 자, 여기까지. 그는 그저 아이. 가레와 타다노 고도모에 지나지 않아요. 니 스기마센 혹은 스기나이 데스 또 가능하고, 걔 진짜 별거 없더라, 그냥 애더라 이런 것도 가능하고, 혼내지 말아요, 아직 애예요 또 가능하고, 가레와 타다노 고도모니 스기마센 이렇게. 자, 사용하지 않으면 그저 상자에 지나지 않아. 엄청난 고사양, 엄청 좋은 컴퓨터를 샀어요. 근데 사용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요. 그냥 놓여져 있는 거. 아무리 좋은 컴퓨터라도 사용하지 않으면 그냥 금속으로 되어 있는 상자에 지나지 않아. 상자에 불과해. 이런 상황이에요. 사용하지 않으면. 여러분 이거 잘 만들어 보세요. 우리 만들 수 있을 것 같지만 또 헷갈리기 때문에 사용하지 않으면 使わなければ使わない 사용하지 않는다. 근데 가정법도 필요하니까 바로 붙여봤어요. 使わなければ.
使わなかったら 뭐 다른 가정법도 좋지만 그냥 봐. 자, 그저 상자에 지나지 않아. 한 번에 갈게요. 상자는 아실 것 같아요. ただの箱にすぎない. 아무리 좋은 컴퓨터라도 사용하지 않으면 그냥 상자에 불과하지 이런 거죠. 使わなければただの箱にすぎない. 그러니까 날 줘. 뭐 이런 거 쓰겠죠. 그래서 오늘 배운 すぎない는 이 앞에 있는 조사 に에만 조금 주의하시면 충분히 우리가 이해할 수 있고 사용할 수 있는 그런 표현이었죠. 원형인 동사 すぎる를 일부러 다루지 않은 건 그게 그냥 봤을 때는 되게 쉬워 보이는데 적당하게 적합한 상황에서 쓰려고 하면 또 헷갈릴 수도 있고 은근히 까다롭기 때문에 오히려 이 명확한 すぎない부터 여러분 걸로 좀 만드셨으면 좋겠어요. すぎない는 명확하기 때문에 그래서 부정 먼저 갖고 왔다는 거. 자, 고생하셨고 저는 또 찾아오겠습니다.